한 미국의 댄스 대회장입니다. 모두 미국의 유명 댄스팀을 보러 온 관중들이 구십 퍼센트였는데요. 관중들이 자신들이 응원하는 댄스팀을 보고는 결과 발표만을 기다리며 다들 자신의 핸드폰을 보거나 옆 사람과 수다 떠느라 웅성거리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온 댄스팀이 무대를 시작하는데요. 일순간 모두 말이 없어지며 무대 쪽으로 시선이 고정되었습니다. 다른 댄스팀을 보고 비웃거나 흥미없어하던 관중들에게서 와하는 감탄사만이 종종 터져나올 뿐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나고 자란 스물네 살의 여자입니다. 저는 고등학생 시절 댄스 동아리에 속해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춤을 추는 것을 좋아했죠. 그리고 그렇게 춤이라는 취미에 빠진 저는 좋아하는 댄스팀도 생겼고 배우고 싶은 춤의 장르도 생겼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댄스 대회에 구경도 자주 갔었어요. 그리고 저도 댄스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고 싶다는 열망도 강해졌죠. 그 즈음 저희 동아리 선배들의 대회가 있어서 저도 응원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가 말하는 저희 동아리 선배들의 팀은 그냥 일의 학생 댄스팀이 아닙니다. 각종 댄스 대회에서 수상을 했고 많은 팬을 가진 팀이었죠. 저는 축구 경기를 응원하러 가는 사람의 마음처럼 우리 학교 댄스팀이 우승하는 멋진 장면을 기다리며 그날도 응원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특히 세계 각국의 댄스팀도 참여하는 큰 규모의 대회였어요. 저는 당연히 미국에서 주최하는 대회에다가 이미 여러 번 수상한 우리 팀이 있으니 우리 미국 팀, 그 중에서도 우리 학교의 댄스팀이 일 등할 것을 예상하고 있었죠. 예선을 거쳐 이십사 팀이 결승으로 올라왔어요. 다른 나라에서 비행기까지 타고 온 팀들에게는 미안했지만 이건 우리만의 경기였죠. 그런데 우리 팀의 우승하는 장면을 보기 위해 다른 이십삼 팀의 무대까지 모두 봐야 한다는 것은 고역이었습니다. 물론 가끔 눈길을 사로잡는 댄스들이 있긴 했지만 그닥 관심이 크진 않았죠. 그리고 한 십 팀이 할 때까지는 그래도 볼만했어요. 뒤로 갈수록 지치더군요. 계속해서 음악이 크게 틀어지고 잘하긴 하지만 비슷비슷한 느낌의 댄스들. 그래서 뒤로 갈수록 친구와 이야기를 하게 되고 하품이 나오고 핸드폰만 만지작 거리게 되더군요. 제가 에스엔에스에 우리 팀 응원하러 오늘 댄스 경연장에 왔다는 내용의 글을 사진과 함께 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옆에서 친구가 저를 툭툭 치면서 이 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무대를 올려다봤죠. 동양인들이 나와서 서 있더군요. 사회자는 한국에서 온 댄스팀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저는 동양인 피지컬에서 그리 잘하는 팀을 본 적이 없었기에 그저 심드렁하게 한국이라는데 별거 있겠어? 라고 친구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저는 곧 그렇게 말한 제 입을 한 대 치고 싶어졌죠. 저는 손에 들고 있던 핸드폰을 내려놓고 오 분 동안 그 무대에 압도되었습니다.
Problem is fifty ain't rockin' with 'em no more. It's I get it poppin'. Let the bass kick. I get it poppin'. Poppin'.
제가 응원하는 팀이 일 등일 거라고 계속해서 빌었지만 이미 저는 이 팀이 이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버렸죠. 그리고 그렇게 바라본 우리 동아리 친구들의 표정은 모두 저와 비슷했습니다. 갑자기 이 팀의 이름이 뭐였더라? 하고 기억하고 싶어졌습니다. 그 팀의 이름은 저스트 절크였어요. 그리고 저는 결국 이 팀이 일 등을 하는 모습을 그날 지켜보고야 말았죠. 우리 학교의 댄스팀은 이 등을 해버렸어요. 그러나 모두 그들이 일 등을 할 수밖에 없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태권도라는 무예를 댄스에 접목해서 보여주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들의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하고 계속 지켜보게 되었어요. 당연히 제가 춤을 잘 추고 싶으니 세계 일 위 팀을 지켜보고 배우고 싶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들은 제가 고등학교 때 알게 되고 사랑에 빠진 그룹은 지금은 한국에서 유명해진 저스트 절크라는 팀입니다. 이제는 한국의 댄스 경연 프로에까지 나와서 정말로 유명해졌어요. 육 년 전만 해도 그리 잘 알려지지 않은 팀이었는데요. 더욱이 그때는 한국의 댄스팀이 세계대회에서 이름을 날린다는 것이 매우 드물던 시기였습니다.
한국의 케이팝도 이제 막 알려지기 시작할 무렵이라 모두 한국에는 별로 관심도 가지지 않을 때였죠. 그 팀이 이렇게 유명해져서 저는 너무 기쁩니다. 이제 각종 인터넷으로 한국과 미국 댄스팀이 서로의 작품을 보고 교류할 수 있어서 너무도 즐거워요. 그리고 이제는 한국에서 댄스팀이 왔다고 하면 저도 모르게 눈여겨보게 되더군요. 한국 팀들은 모두 즐기면서 한다기보다는 목숨을 걸고 하는 느낌이에요. 너무도 멋지고 진지한 분위기에 저도 늘 한 수 배우게 되죠. 저도 언젠가는 세계 일 위의 댄스팀에 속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한국처럼 작은 나라에 이런 대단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존경스럽습니다. 왜 한류 문화가 유명해졌는지 너무도 잘 알겠네요. 오히려 너무 늦게 퍼진 것 같다는 생각마저 들거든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저스트 절크의 최근 댄스 영상을 구경해볼까요?
우리는 몸을 쓰고 몸을 털어 틱탁.